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의 최준용입니다. 오늘 LOVE4ONE의 강의 의뢰를 받고 오늘 HIV 감염의 예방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제가 의뢰받은 부분은 이제 U equal U라는 그런 개념에 대한 거하고 노출 전 예방 조치, 저희가 PrEP이라고 얘기하는 그것들도 아마 많이 아시고 계실 텐데 그 개념에 대한 내용, 어떤 근거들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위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IV 감염 예방을 위해서 그동안 많은 노력들이 있어 왔는데요. 전통적으로는 콘돔의 사용을 강조하는, 그럼으로써 전파의 위험을 감소시키고 감염 획득 위험도 감소시키는 그런 전략을 주로 해왔지만, 콘돔도 물론 아주 효과적인 예방법이긴 하지만 그 자체만으로는 완전한 예방법이라고 보긴 어렵고, 또 콘돔의 사용이라는 것이 여러 가지 요인들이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biomedical한 그 생물학적인 이런 예방법을 개발하고자 하는 노력들이 많이 있어 왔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포경 수술을 통해서 포경 수술을 받은 아프리카 지역에서 HIV 감염의 발생률이 낮다는 역학적인 데이터에 근거해서 포경 수술을 한 그룹과 하지 않은 그룹을 비교해 봤더니 포경 수술을 하는 게 HIV 감염 위험을 감소시킨다는 게 밝혀져서 그것도 예방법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HIV 감염 환자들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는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해서 HIV 감염 위험을 감소시키는 예방 전략들이 많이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근거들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감염된 환자들을 치료함으로써 HIV 감염을 전파시키는 위험을 감소시킬 수가 있고, 그다음 감염되지 않은 분들한테 노출 전 예방요법, Pre-Exposure Prophylaxis, 이제 PrEP이라는 걸 함으로써 감염 획득 위험을 이제 감소시킬 수가 있고, 그 후에 이제 Post Exposure Prophylaxis, 노출 후 예방요법이라는 것도 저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reatment as prevention이라는 게 지금 굉장히 효과적인 예방 전략으로 많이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HIV 감염인을 일찍 치료함으로써 그 감염인이 다른 사람한테 바이러스를 전파시킬 위험을 아주 효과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다라는 개념이었는데요. 과거에 WHO에서는 HIV 감염이 진단이 되면 CD4 세포수를 계속 모니터링 하다가 그 CD4 세포수가 어느 수준까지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그때 가서 치료를 시작하는 개념으로 치료를 해왔었습니다. 근데 이 지금 HPTN 052라는 이 연구에서 1763 커플, 한 커플 중에 한 명은 HIV 감염인이고 다른 한 명은 HIV 감염되지 않은 커플을 등록을 해서 그 감염된 환자를 바로 치료하는 군과 감염된 환자를 CD4 세포수를 모니터링하면서 CD4 세포수가 많이 떨어졌을 때 치료를 시작했던 군을 양군을 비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기 치료군하고 지연 치료군을 비교를 해서 HIV 감염되지 않은 비감염인한테 바이러스가 전파되는 이벤트가 얼마나 발생하는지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쭉 추적 관찰을 해봤을 때 조기에 치료했던 군에서 HIV 전파의 위험이 96%까지도 감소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HIV 감염인을 일찍 치료하면 전파 위험이 아주 현저히 줄어든다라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과거의 WHO 지침과 다르게 현재 WHO 지침은 감염된 모든 그 감염인들은 치료를 일찍 해야 된다. CD4 세포수와 관계없이 치료를 시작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treatment as prevention이라는 개념이 지역에서 그 실제 real world에서 뭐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를 연구해 본 연구 결과인데요. 아프리카, South Africa의 한 지역에서 그 지역의 항바이러스제, 그 HIV 감염자들의 항바이러스제를 커버하는 치료받는 rate이 쭉 증가함에 따라서 10 내지 20%, 뭐 20, 30%, 30, 40% 이렇게 증가함에 따라서 그 지역에 사는 HIV 감염되지 않은 비감염인의 HIV 감염 획득 위험이 이렇게 유의하게 줄어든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지역에 HIV 감염자들의 치료율이 늘어남에 따라서 비감염자들의 HIV 감염 획득 위험이 줄어든다라는 걸 실제 그런 real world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IV 그 care continuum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그래서 요 각각에 해당하는 목표를 잘 달성을 하면 HIV 감염의 전파를 효과적으로 차단함으로써 HIV 팬데믹, 지금 HIV 글로벌한 팬데믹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그걸 달성할 수 있는 걸로 생각이 들고 있는데, 감염된 분들이 일찍 진단을 받아야 되고요. 진단받은 분들이 치료로 연결이 되고 치료 Retaining care, 치료가 계속 유지가 돼야 되고 이분들이 이제 항레트로바이러스제를 처방을 받아야 되고 그럼으로써 바이러스의 suppression을 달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U equal U라는 개념은 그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은 HIV 감염인은 파트너에게 바이러스를 전파시키지 않는다라는 개념입니다. 과거에는 뭐 치료를 받아도 뭐 바이러스가 전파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여러 가지 연구 근거에 의해서 undetectable한 환자는 이게 첫 번째 U고요. untransmissible하다, 바이러스를 전파시키지 않는다 라는 그런 개념으로 U equal U라는 개념으로 지금 어느 정도 근거가 있는 공식적인 의견으로 미국 CDC라든지 이런 곳에서 선포를 했습니다. 그 근거가 되는 연구를 말씀을 드리면 뭐 이거는 그 우간다에서 진행됐던 연구고요. 그 한 명은 감염자고 한 명은 감염되지 않은 그 감염자, 비감염자, 이성애자 커플을 등록을 해서 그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바이러스 농도가 이렇게 400카피 미만이냐, 400에서 4000, 3500 사이냐, 3500에서 10,000 사이냐 이렇게 바이러스 농도를 구분을 해서 100 person year당 100인년 동안 추적 관찰 기간 동안에 전파의 발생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비교해 보면 감염인의 바이러스 농도가 낮아짐에 따라서 전파의 발생률이 현저히 줄어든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 감염인의 바이러스 농도가 1500카피 미만으로 줄어있는 사람에서는 전파의 이벤트가 0 케이스였습니다. 제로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감염된 환자의 바이러스 부하가 감소하면 전파 위험이 줄어든다는 근거를 또 알게 됐는데 후속으로 여러 가지 연구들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거는 메타 분석이라 그래서 많은 연구 자료를 모아서 같이 이제 분석을 하는 그런 방법으로 연구를 해본 결과인데요. 11개의 이제 코호트 연구를 모아서 한 5021 커플, 감염된 그 감염인과 비감염인의 이성애자 커플을 5021 커플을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항바이러스 치료를 받으면 전파의 위험이 한 92% 정도 줄어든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바이러스 농도에 따라서 이렇게 그 전파의 위험이 뭐 굉장히 줄어든다는 걸 이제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결정적인 근거가 된 연구가 이제 파트너 연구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여러 기관에서 동성애 남성군과 이성애군 커플을 HIV 감염자와 비감염자 커플을 등록을 해서 장기간에 걸친 추적 관찰을 했고요. HIV viral load가 바이러스 농도가 200 미만으로 감소된 상태에서 항바이러스 치료를 계속 받는 상태에서 콘돔 없이 성관계를 했을 때 HIV 전파 위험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쭉 추적 관찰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파트너 1 연구 결과를 보시면 HIV 감염인에서 항바이러스 치료를 하는 동안에 그 바이러스 부하가 억제된 기간에 콘돔 없이 성관계를 계속하더라도 전파된 이벤트가 0명 발생하지 않는다는 걸 이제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게 추적 관찰 기간이 1238 그 콘돔 없이 성관계를 하는 1283 couple year를 follow-up을 한 거니까 굉장히 이제 장기간에 걸친 follow-up이었고 5만 6천 건 정도의 콘돔 없이 성관계를 한 그 이벤트를 해서 이제 HIV 감염의 incidence를 본 거니까 장기간에 걸친 그런 follow-up 기간이었고요. 그 중에 3만 6천 건 정도가 그 이성애자의 콘돔 없이 성관계하는 그 동안에 관찰했던 거고 2만 2천 건 정도가 이제 동성애 남성군 간에 콘돔 없이 성관계하는 그 행동을 관찰했던 겁니다. 그랬을 때 그 성행동의 그런 분류에 따라서 쭉 구분해 봐도 뭐 질성교나 항문성교라든지 뭐 이런 걸 구분해 봐도 다 이벤트가 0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통계학적으로는 95% 신뢰 구간이라는 걸 따졌을 때 관찰했던 추적 관찰 기간이 좀 적은 게 그 receptive한 anal intercourse, 그 항문 성교를 수동적 항문 성교를 했을 때 기간이 좀 짧았기 때문에 이 confidence interval 기간이 좀 넓게 나와서 완전 제로인지에 대한 확신이 좀 서지는 않았었는데요. 이 연구에서는 343명의 HIV 감염, 비감염 남성 커플을 관찰했을 때 12,000건 정도의 콘돔 없이 항문 성교를 했을 때 그 3명의 전파가 발생을 했다라 그래서 제로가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이 3명의 전파된 케이스를 분석을 해보면 이 전파가 됐던 바이러스들을 기존의 감염자랑 새로 획득한 감염인의 그 새로 감염이 발생했던 사람의 바이러스 염기 서열을 비교해 보면 그 바이러스가 기존 감염자로부터 왔는지 아닌지를 이제 알 수가 있는데, 분자 계통 분류학적 분석에 의해서 같은 바이러스인지 아닌지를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 세 명의 감염 전파는 기존에 감염됐던 자기의 커플한테서 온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서 온 바이러스였다. 그러니까 이 감염을 획득한 사람이 원래 커플 파트너가 아니라 다른 사람과 성관계를 함으로써 감염을 획득했다는 게 밝혀져서 실제 linked transmission이라고 얘기하는 우리가 기존 항바이러스 치료를 받는 사람의 바이러스를 전파시킨 이벤트는 0명이었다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좀 더 확정적인 연구가 파트너 2 연구입니다. 이건 좀 더 관찰 기간을 더 길게 해서 콘돔 없이 성관계했던 게 7만 7천 건 정도를 분석을 해서 봤을 때 이분들은 뭐 성병의 발생 유병이 한 23% 정도가 다른 성병, HIV 감염이 아닌 성병들이 발생했기 때문에 콘돔 없이 성관계를 계속했고 위험 행동, 성행동을 어느 정도 했다라고 보여지는 커플들인데 그 HIV 감염이 발생했던 게 linked transmission이 0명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파트너 1보다 이제 95% 신뢰 구간을 따졌을 때 좀 더 이제 좁게 됨으로써 좀 더 확정적으로 U equal U라는 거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은 undetectable, 완전히 viral load가 억제되어 있는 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는 사람은 타인한테 콘돔 없이 성관계를 해도 다른 사람한테 성관계를 통해 바이러스를 전파시키지 않는다 라고 이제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부터는 PrEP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Pre-exposure prophylaxis, PrEP이라는 거를 처음 제시했던 연구가 iPrEx라는 연구입니다. 이 연구에서는 2499명의 고위험 동성애 남성군을 등록을 해서 1대1로 무작위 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테노포비어 엠트리시타빈이라는 약을 매일 하루에 한 알씩 복용하는 PrEP을 적용한 군과 그 위약을 복용한 군을 비교를 해서 HIV 감염 발생률이 차이가 있는지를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추적 관찰 기간 동안에 100명의 감염자가 발생을 했는데 PrEP을 받았던 군에서 36명, 플라시보 위약을 받았던 군에서 64명이 발생을 해서 PrEP은 44% 정도의 HIV 감염 예방 효과가 있다는 것을 이 연구에서 처음 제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daily PrEP, 매일 하루에 하나씩 먹는 거는 뭐 아까는 44%라 그랬지만은 뭐 80% 이상, 90% 이상 효과가 있다는 후속 연구들이 쭉 이어지게 됐는데요. 매일 하루에 하나씩 먹는 방법 말고 on-demand PrEP이라 그래서 HIV 예방을 위해서 트루바다라는 그 파란색 알약을 두 알을 성관계 2 내지 24시간 전에 복용을 하고, 세 번째 약을 첫 번째 약을 복용한 지 24시간 후에 복용하고, 네 번째 약을 그 24시간 후에 또 복용을 해서 총 4알을 먹는 방법에 on-demand PrEP이라는 방법을 했을 때 효과가 있는지를 또 분석을 해봤는데 한 86% 정도의 효과를 증명할 수가 있어서 매일 하루에 하나를 먹는 방법뿐 아니라 성관계 이벤트가 있는 시점에 24시간 전과 그 24시간 후, 48시간 후에 총 4알을 먹는 방법도 예방 효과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연구들은 내가 약을 먹는지 안 먹는지를 모르고 스터디했던 거고요. 얘가 약을 PrEP을 하는지 안 먹는지 알고 분석을 하는 open label 연구를 또 해봤습니다. 거기서는 바로 PrEP을 시작한 군하고 한 1년 정도 미뤄서 기다렸다가 PrEP을 했던 군을 배정을 해서 비교를 해봤는데 PrEP을 하는 게 86%의 예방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 연구의 의미는 PrEP을 하게 되면은 콘돔 없이 성관계를 하는 비율이라든지 이런 게 늘어나고 파트너 수도 늘어나는 그런 risk compensation이라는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다고 돼 있는데 PrEP을 하는지 알아도 그런 risk compensation 같은 게 나타나지 않고 예방 효과가 있다라는 거를 증명했던 한 연구입니다. 그래서 앞서 PrEP의 효과가 뭐 8, 90% 이상 되는 연구도 있었고 40% 정도 되는 연구도 있었고 보이스라는 그런 연구에서는 경구 PrEP이 효과가 없다는 그런 보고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 차이를 나타내는, 효능의 차이를 보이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복약 순응도입니다. 약을 굉장히 잘 드시면 약물 농도가 높게 유지되면서 PrEP의 효능이 올라가고 약을 드셨다가 안 드셨다 이렇게 복약 순응도가 떨어지면 PrEP의 효능이 감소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PrEP 프로그램에 있는 나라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된 여러 나라에서 PrEP 프로그램이 도입이 되어 있고, 우리나라도 노란색이긴 하지만 이거는 이제 질병관리본부 중심으로 했던 소규모의 어떤 프로그램만 있었고 지금 PrEP이 아주 적극적으로 지금 도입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노력이 우리나라에서도 좀 더 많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약을 하루에 한 알씩 매일 먹어야지만 이제 되는 게 지금 PrEP의 개념이기 때문에 매일 복용하지 않아도 되는 새로운 개념의 PrEP 노력들이 지금 연구들이 되고 있고 어느 정도 성과가 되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뭐 중화 항체를 이용해서 뭐 이런 PrEP 효과가 있다는 연구들도 있었고요. 한번 주사를 맞으면 몇 달 동안 그 효과가 유지되는 long acting injectable 항바이러스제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이용해서 PrEP 효과를 증명하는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약제가 카보테그라비어라는 뭐 한두 달에 한 번 주사를 맞아도 약물 농도가 오랫동안 유지되는 그런 주사제입니다. 이거는 HIV 치료제로 아마 이제 새로 도입이 될 텐데 몇 년 내로 국내에도 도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매일 약을 먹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뭐 한 달 내지 두 달마다 한 번 주사만 맞으면 됩니다. 그랬을 때 기존에 쓰는 경구 PrEP 트루바다랑 이 카보테그라비어 주사제를 맞는 거를 고위험군한테 줬을 때 HIV 감염의 incidence를 비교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기존에 이미 효과가 있었던 이제 트루바다 경구 복용에 비해서 카보테그라비어를 한두 달에 한 번 주사를 맞는 것도 오히려 더 예방 효과가 높은 걸로 이제 나타나서 이게 나중에 아마 PrEP 목적으로도 비용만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도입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PrEP의 효과가 있으려면 그 생식기의 약물 농도가 잘 유지가 돼야 HIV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그 약이 감염되지 않게 막아주는 개념으로 되는 건데요. 이런 직장 내랑 그 자궁 그 질이라든지 자궁 경부에서의 항바이러스의 약물 농도를 비교한 연구를 보면 트루바다를 테노포비어를 먹고 한 2주 정도 약물 농도를 쭉 추적 관찰해 보면 직장 내에서의 약물 농도가 좀 더 높게 오랫동안 유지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성애자 커플에 비해서 동성애자 커플의 PrEP의 효능이 좀 더 좋을 거라고 예상하는 게 이제 직장 내에서 약물 농도가 더 높고 오랫동안 유지된다는 그런 근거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에이즈학회에서는 이 PrEP에 대한 지침을 마련해서 발표한 바가 있고요. 국내에서도 이 지침에 근거해서 PrEP이 도입되었으면 하는 바람인데, 지침은 이런 내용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국내에서 PrEP은 어떤 사람들한테 권고할 수 있느냐라는 거에 대해서 성적으로 활동적인 동성애 남성에게 PrEP을 권고한다. 이거 근거 수준이 굉장히 A1이면 높은 겁니다. 높은 근거로 동성애 남성분에게는 PrEP을 권고를 합니다. 그리고 혈청학적 불일치 이성애자 커플, 한 명은 감염자고 한 명은 비감염자인 커플한테 비감염자가 PrEP을 먹는 걸 권고를 합니다. 그리고 마약 주사 사용자에서의 PrEP은 HIV 감염 위험을 막는 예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권고를 하고요. 이성애자 커플은 국내 HIV 유병률이 좀 낮은 점을 고려해서 권고 문구에 포함하지는 않았습니다. PrEP을 위해 추천되는 약제는 테노포비어 엠트리시타빈이라는 복합제를 권고를 하고요. 테노포비어 단독요법은 혈청학적 불일치 이성애자 커플에서는 대체약으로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용량 용법 투여 기간에 대해서는 매일 하루에 한 알 한 번씩 복용하는 것을 권고를 하고, 동성애자 남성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on-demand PrEP, 그 트루바다를 성관계 전 24시간 이내에 두 알 복용하고 24시간 이후 한 알 더 먹고 48시간 이후 한 알 더 먹는 on-demand PrEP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PrEP 시작 전에는 그 HIV antigen antibody를 피검사로 해서 HIV 음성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보통 OraQuick이라는 검사도 HIV 진단법으로 이용할 수가 있는데, OraQuick을 이용한 신속 검사는 일단 받아들이지 않고 혈액 검사를 통해 확인하는 게 원칙이고요. PrEP을 하는 이 트루바다의 경우에 신장 기능을 떨어뜨리는 그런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기능 검사를 해서 신장 기능이 좀 떨어져 있는 사람에서는 트루바다를 이용한 PrEP을 할 수가 없고요. 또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에 대한 검사를 하고 B형 간염 항체가 없으면 vaccination을 권고를 하고요. PrEP을 하게 되면은 급성 감염이 생기지 않는지, 뭐 열이 난다거나 발진이 생긴다거나 이런 증상 징후를 계속 관찰을 해야 되고, 항체 검사가 불확정이라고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PrEP을 하지 않고 항체 검사를 추적한다던가 이 사람이 HIV 감염자가 아닌지를 확인한 다음에 PrEP 시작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PrEP을 복용하는 동안에는 그냥 PrEP을 아무 검사 없이 쭉 하는 게 아니라 3개월 간격으로 부작용이라든지 복약 순응도라든지 HIV 감염 여부를 확인하는 항원 항체 검사라든지, 뭐 여성의 경우엔 임신 반응 검사라든지, 남성의 경우 뭐 모든 그 대상자에서는 신장 기능 검사, 크레아티닌 청소율이라는 게 신장 기능에 대한 검사인데 그걸 3개월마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6개월에 한 번 성매개 감염에 대한 매독 임질이나 이런 거에 대한 검사를 해야 됩니다. 주기적으로 검사를 하면서 PrEP을 해야 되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복약 순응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복약 순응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교육을 해야 되고, PrEP은 100% 효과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HIV 감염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는 그런 카운셀링도 같이 하면서 PrEP을 해야 됩니다. 국내에서 PrEP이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를 수학적인 모델을 이용해서 예측을 하는 연구를 저희 기관에서 해봤는데요. 그냥 현재로 놔두면은 HIV 감염이 몇 년 동안 굉장히 많이 이제 국내에 확산될 거로 예상이 되는데, PrEP을 도입하고 또 일찍 진단을 하고 일찍 치료를 하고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다 도입을 하면 국내 HIV 감염의 확산을 아주 현저히 줄일 수가 있는 것으로 저희 수학적인 모델링에서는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반해서 이제 국내의 그런 동성애 남성군과 뭐 의사라든지 간호사라는 의료인들한테 PrEP에 대한 인식도 같은 걸 조사를 해보면 PrEP에 대해서 알고 있는 분이 뭐 2016년, 17년도에 조금 더 늘어나서 동성애 남성군에서 많이 인식은 되어 있지만 실제 PrEP을 경험해 본 사람은 전체의 5.7% 정도로 이제 높지 않았었고, 뭐 의사나 간호사들도 PrEP에 대해서 굉장히 잘 모르고 있는 걸로 나타나서 의료인에서의 PrEP에 대한 인식도도 올라가야 되겠고 PrEP이 국내에서 좀 더 많이 보급이 돼야 되겠는데, 허들이 되는 거, 장애가 되는 게 이제 그 보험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장애가 되는 면이 많아서 실제 이런 PrEP의 대상이 되는 분들한테 보험이 되면은 PrEP을 하겠느냐고 물어봤을 때 보험이 되면 하겠다는 분이 한 65% 정도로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보험도 문제도 해결되고 비용이 어떻게 조달될지 문제가 해결이 돼서 국내 PrEP이 많이 좀 보급이 되어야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럼 PrEP 도입이 얼마나 비용 효과적이냐 국내에서, 그런 걸 또 알아봤을 때 전체 동성애 남성분한테 PrEP을 전체를 보급을 하는 거는 비용이 많이 들고 비용 효과성이 좀 어떤 분석하는 툴을 보면은 이제 ICER라 그래서 one QALY라는 걸 saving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드는지를 분석하는 그런 개념인데요. 전체 100% PrEP을 하게 되면은 뭐 한 27,000 US 달러 정도가 드니까 좀 우리나라 GDP로 보면 한 55,000불 미만이면 비용 효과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비용 효과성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좀 고위험이라고 보여지는 동성애 남성분한테 PrEP을 보급을 하면 한 5만 1,000불 정도의 비용 ISO 값이 나옵니다. 그렇게 돼서 고위험이 있는, 그러니까 파트너 수도 많고 그런 동성애 남성분한테 PrEP을 하면 비용 효과적이다라고 제시할 수가 있었고요. PrEP을 하면은 뭐 파트너 수라든지 콘돔 없이 성관계 하는 거라든지 그런 위험이 증가할 것이냐라는 거를 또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clinical trial, 그 임상 시험에 등록했던 사람들을 분석을 해보면 iPrEx 연구나 뭐 partner PrEP이나 이런 연구에서 보면은 뭐 그런 콘돔 사용률이나 성병 발생률이나 이런 것들이 성병 발생률이 늘어나지도 않고 콘돔 사용률이 줄어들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임상 시험에서는 그런 위험 행동이 증가하는 현상, risk compensation이라 그러는데 그게 늘어나진 않았고, 근데 실제 real world에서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는 좀 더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럼 이상으로 U equal U나 PrEP에 대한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